특이하지? 나 얘네 너무 좋잖아.
와, 이거 뭐야?
바람 바람.
너무 좋다. 봐, 떨려서 못 먹겠어.
얘가 얘가 얘가.
<laughs> 추워.
이거 담요 덮어 담요.
어머, 어머, 네네네.
손이 달달달달.
아. <laughs> 좋아, 좋아. 아주 하, 해. 나, 나한테 많이 해.
아, 나 처음 들었어.
사람들이 온순한 줄 아는데. 한 번만 들어줘. 다 되지 않았을까? 아까부터 들렸는데. 아, 알았어. 라라라라라.
라라라라.
안 된다고?
아버지 곡이래 아버지.
칠십 년대. 아, 뭐, 뭐가 됐든 옛날 거.
옛날 거.
아, 뭐냐. 지금 예비역도 그 뭐냐. 너 뭐야.
아니, 나는
민박이 너 모르는 거. <laughs> 저희 채널 피디 저고요. 여기는 출연자예요.
아, 저는 아는 언니예요. 여기는 부야.
아, 아, 사장님입니다.
아, 나오면 안 된다며.
아, 아, 나, 아, 펜션 사장님입니다.
얼굴, 얼굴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이렇게.
손두부.
맛있겠네.
언제 저기가 있어?
어머, 우리 집으로도 우리 집 밤 너무, 너무 좋다.
와, 너무 진짜 많이 길었네, 뭐야?
어, 지금
오빠의 바로 옆에 있는 나무.
아, 나 이거 호두가 나무에 어떻게 했는지 보고 싶다.
호두에 나무에 나요? 내일 봐야겠다. 이거 해달라고, 이거.
야!
해서 먹을 수 있게.
야! 이야!
아니, 아니, 머리 하지 말고요. 아니, 그런다고 안 되니까 하지 마시고요.
이야!
<laughs> 있는 것 같아. 수달이, 수달 맞나? 번호 번호가 맞나? <laughs> 안 되는데? 뭘 가져왔는가? 티스푼을 물어봤는데 뭘 가져왔는가?
거든요.
오! 티스푼을 가져왔다.
여왕, 여왕.
우리 여왕님 생일 축하해요. 생신 축하드립니다. <laughs>
뭔데? 나 뭐 했어?
은박지야.
콩 했어.
코 진짜 조그맣네.
<laughs> 내일 있을 이벤트에 대한 프리뷰.
아, 맞아, 맞아. 아니.
어, 뭐야? 왜 이렇게 잘 먹어? 다 안 먹었어요? 먹을 내가 주웠는데. 카메라 그거 안 먹는. 어, 이거 남았어? 너무 웃기다. 네. 잘 드셨고요. <laughs> 타서 잘 드셨고요. 예.
아, 이렇게 해서 안 깨진다고?
이게 삐걱거려. 호두, 호두가 삐걱거리면 깔 수 있지 않을까? 어? 야!
아니, 까져.
썩었다. 역시 삐걱거리는 이유가. 아, 취한 상태로 있어.
핸드폰
뭐 찍는 거야? 아, 초상권 양도하신 양도하신 분 위주로 찍고 있는 것 같은데?
미친놈이야, 쟤. 야! 야, 이면성!
야, 야, 네가 최고다.
꺼져버려!
네가 자본주의의 최고봉인 것 같다.
그냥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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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열심히 찍어.
이면성!
그러니까 내가 되게 불쌍하게 하는데 그럴 수 있다고.
내
어떻게 살리냐고 이거를. 취한 취한 주정뱅이 어떻게 어떻게 살리죠?
고, 고프로도
아,
이면성!
고프로로 빨갛다.
이런 이런.
이면성!
아니 아니.
이면성!
고프로도 빨리.
근데 약간 이게 화살표 느낌이니까.
이면성!
이건데? 네가 아까 했던 거 다 그대로 하면 된다니까?
이, 이 자식 코드맨이네. 어.
아, 아, 어. 마음으로
썼다.
네가 하라고. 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죄송합니다.
아, 아 근데 너도 어, 코드를 치는구나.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어, 코드를 안 치면 뭘 치시죠? 뭐라고요? 네? 뭐라고요?
눈 짱 커.
원이 해봐.
장하시는 고양이 아니고 이면성.
고양이 아닙니다.
야, 너는 왜 다
어.
이게 고추구나.
오, 잘 심어놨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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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개커. 개큰.
예뻐. 큰. 뭐야? <laughs> 뭐야, 그냥 주웠어. <laughs> 득템. 응. 여기 진짜 많아. 찾았다. 여기 또 있다. 아야아야. 예. 예. 어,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laughs>
나.
아이, 참. 여기요.
나 주는 거야?
뭐, 드세요.
<laughs> 우와.
<laughs> 양이 늘어나나요?
늘어나길 바라봅니다.
뿅. 아이고. 고여있는 밤.
바꾸세요, 이 정도면은.
밤 줍는 사람 하시면 되겠어요, 선생님. 신발 줄게.
먹어야 되는데?
아, 안 보여. 갔다, 갔다. 근데 또, 또 올 거 아니야. 어, 있어.
어, 여기 촌캉스 포스터네. 좀 누웠다 가셔.
아니 이, 이거야 선착장.
아, 그냥 가져가시오.
왜 가져오셨어? 아니, 가져왔어. 먹어. <laughs> 술이 깨서 그런가? 배고파하면서 와줘서 다 먹었네. 이제 집에 가자.
네.
자.